이 책은 제목 그대로 처음 교토에 가는 사람들을 위한 교토 가이드북입니다. 따라서 교토가 처음인 사람들을 위해 꼭 필요하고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교토를 지역별로 나누어 교토 시내 3박 4일의 여행 일정과 근교 여행 일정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교토 여행을 계획한다면 자신의 일정에 따라서 짧게는 1박 2일에서 혹은 5박 6일까지도 자유롭게 교토 여행 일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교토는 생각보다 볼거리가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백과사전식으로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기보다 한 곳을 여행하더라도 제대로 보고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대다수의 여행자들이 앞선 오사카 여행을 통해 하루 정도 시간을 할애해 교토를 다녀오는 편입니다. 이미 그런 분들은 충분히 느끼셨겠지만 오사카와 달리 교토는 하루 정도만으로 여행을 끝낼 수 있는 도시가 결코 아닙니다. 이 책을 통해 처음 교토에 가는 사람도 이미 교토를 다녀온 사람도 모두 필요한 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소 부족한 시선이겠지만 제가 만났던 행복한 도시 교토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일본은 지리적으로도 가까우면서도 닮은 듯 다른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평소에도 인기가 많은 여행지였습니다. 최근에는 엔저 현상으로 인해 일본을 여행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할 수 있어요. 일본 여러 도시 중에 교토가 속해 있는 간사이 지방은 비행기로 약 2시간이면 도착하는 곳이라 더욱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단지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이유가 전부는 아닙니다. 교토는 도쿄로 수도를 이전하기 전까지 1000년 동안 수도였던 도시로 수많은 세계 문화유산을 비롯해 일본의 전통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많은 볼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롯이 일주일을 할애한다고 해도 교토에서 내놓으라 하는 문화유산을 다 보기 힘들 정도로 도시 전체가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볼거리만 있는 도시는 결코 아닙니다.
오사카가 워낙 먹을거리로 알려져 있는 곳이라 교토는 상대적으로 볼거리에 치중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교토의 교요리를 빼고 맛집을 논할 수 없을 정도고요. 서양에서도 교토의 교요리에 극찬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토는요, 오사카와는 차원이 다른 맛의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교토가 왜 좋으냐고 물으신다면 교토를 다녀온 사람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같이 다시 교토를 가고 싶다라고 이구동성으로 다른 도시에 없는 뭔가가 교토에 있다고들 얘기하거든요. 그게 무엇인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